자, 우리 아빠곰 가운데 있어서 박수 한번 쳐보자. 박수 치는 곰 박수. 한 번 더. 한 번 더 박수. 아, 잘했어. 자, 인사하는 곰 안녕. 조만한 곰 엄마 곰이고요.
검은색 등과
자, 얼굴 보니까 눈이 작죠?
커다란 머리에
시력이 좋지 않아요. 안녕.
또한 이빨은 육십선에서
자, 개 하지만 개보다 후각은 열 배나 좋습니다.
곰은 우리의 건국 신화와
자, 이 곰은 걸어다닐 때는 천천히 걸어도 달리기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할 수 있어요. 백 미터를 칠 초. 사람이 아무리 빨리 뛰어도 곰보다는 빠르지 않습니다. 자, 안녕. 자, 야생에서는 호랑이보다 지금 보고 있는 곰이 더 무서운 동물이에요. 안녕할게요. 곰신아, 바이바이. 인사해줘. 갈 거야. 안녕. 한 번 더 해줘. 안녕. 자, 이렇게 우리 곰 만나봤습니다.
곰아 안녕.
음.